우와, 이야, 색감이, 이야, 이거 멋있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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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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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우와, 메탈리퍼. 그런데 이 녀석은 메탈리퍼 중에서도 바로, 우와, 색감 너무 좋다. 동영상 시작합니다. 우와, 색감 good.
일단 몇 개만 보여줘야 되니까.
Counting 중입니다. 아니, 근데 이건 뭐지? 난해하구만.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아하. 이야, 오래간만에 곤충표본이 수입되었습니다. 아하, 아시다시피 지금 모든 것이 조금 좀 조용한 관계로 좀 수입 안 했었는데, 아이고 못 참죠. 또 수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꽤 큰 박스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에서 들어왔습니다. 자, 곤충표본 언박싱 시작합니다. 오픈해 주십시오. 오호, 오호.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게 파손이 안 되고 잘 들어와야 되는데, 아하, 자, 제발, 제발. 자, 뭔지 첫 번째 거 뭐가 나왔습니다. 아니, 이 녀석은, 아, 이게 뭐였더라?
물잠자리 종류.
예, 와, 반짝반짝. 이름이 알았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바리에가타.
바리에가타? 어허, 그런 건가 봅니다. 오, 하나가 아니네. 200마리, 200마리 뭐 이런 식으로 느닷없이 요건 또 틀리네. 요건 또 틀립니다. 하여간 뭐, 예, 보라잠자리인가 뭔가 하는 그 물잠자리 계통. 에헤, 그렇군요. 오, 아하, 요건 chinensis 조금 좀, 예, 요거는 조금 좀 값이 나가는 chinensis. 이게 또 많이 들어왔네. 이게 또 많이 들어왔네. 아하, 잠자리가, 으악!
좀 많이 들어왔어.
이게 뭐야? 웬 잠자리 이렇게 많아? 이야, 골치 아프네. 아니, 이게 뭐야? 갑자기 웬 잠자리들이, 뭐야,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오네.
우와. 야야야야야야, 이 골치 아프네. 오호호호호호호호. 와.
잠자리 다 나왔습니까?
근데 이게
다 나온 것
아,
이거까지가 이제 마지막.
같아요.
여기까지가?
네.
아하, 일단 잠자리가 왕창 왕창 수입되었습니다. 자, 교육용 잠자리가 필요하신 분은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일단 요것은 치워주십시오. 워낙 약한 거라서 좀 관리를 좀 해야 됩니다. 잠자리는 싹 치워주시고요. 설마 잠자리만 오고 끝난 건 아니겠지? 뭐가 들어왔겠지 또. 자, 다음은 뭔지 한번 자, 꺼내주십시오. 뭡니까?
다음은 작은 가위사슴벌레.
이것은 바로 아에노미칸스, 케콜로마투스 메탈리퍼 아에노미칸스.
메탈.
근데 되게 작은 게 들어왔네. 설마 작은 거만 온 건 아니겠지?
이번에는 40짜리.
<laughs> 아까는 30, 요번에는 40. 오, 아에노미칸스가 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생각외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다음 뭡니까?
다음은 이제 50짜리.
아, 50짜리. 아, 사이즈별로. 오호, 요것은 또 50짜리. 이게 할마헤란가 아마 그럴걸요? 요건 또 60?
네, 60짜리.
아, 60짜리. 아하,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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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다음은 이제 70짜리.
아하, 70, 70, 70, 70, 70, 80은 없습니까?
네, 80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야, 이게 원래 70에서 끝인가? 80짜리 잘 안 나오나? 뭐 상관없습니다. 이건 아이노미칸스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메탈리포 좋아하시는 분들 아이노미칸스 필요하시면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네, 잠자리가 하나 숨어 있어요.
오호호. 아! 아하, 잠자리가 하나 숨어 있었군요. 그 다음 뭡니까? 어?
말총벌 종류가 들어왔습니다.
아, 이것은 우리나라 말총벌하고 좀 유사하군요. 좀 유사합니다. 어쨌든 말총벌이 좀 들어왔습니다. 아, 이것은 대모벌 종류죠, 이게.
대모벌
아하, 사냥벌. 이게 두 종이 섞여가지고 이렇게 들어왔군요. 오호, 그렇구나. 벌 좋아하시는 분들 한 세 종 들어왔습니다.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아하, 아하, 부전나비. 부전나비가 와, 이거 굉장히 많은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부전나비가. 그렇구나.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하나만 살짝 열어보십시오.
이건 키론 같습니다.
아, 안 봐도 키론.
네.
안 봐도 키론. 자, 그냥 놓으십시오. 뭐 하나 볼까요?
네.
그래도 <laughs> 살짝 보죠, 뭐.
하나 그래도 봐야 되죠.
들 말랐나?
네.
아하, 키론 장치 원명아종이죠. 예, 몇 마리 들어왔습니다. 바로 한림문산의 키론. 아하, 그렇구나. 끝입니까?
네, 이제 이 작은 두 상자.
아, 아하, 남았군요. 두 상자.
네, 이렇게.
자, 아하, 자, 어떤 건지 하여간 열어보십시오. 하나씩. 자, 동영상 속에 나오는 모든 곤충들은 만천에 오시면 모두 구매가 가능합니다. 곤충 표본 구하러 만천으로 고고. 아주 다양하게 준비해 놓았습니다. 자, 열었다. 열었다. 뭡니까? 열었다. 제발 좋은 거. 뭐지? 뭐지? 아니! <laughs> 곤충도 아니잖아, 이거는. 이건 곤충도 아니잖아. 이게 뭐야, 갑자기. 아하, 어쨌든 이게 무슨 무당거미야, 호랑거미야. 하여간 이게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우후, 꽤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하여간 뭐 거미, 커다란 거미. 예, 이게 약간 좀 물면 또 아프다 그래가지고 또 그쪽에서 못 잡게 합니다. 어쨌든 이게 또 한 박스, 아예 한 박스 또 들어왔군요. 자, 작은 박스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좀 기대해 보면서요. 좀 재밌는 게 들어오면 좋은데, 아, 하긴 뭐 메탈리퍼 이런 건 좋지 뭐. 그리고 이 벌도 사실 이거 좀 고가인 벌들입니다. 좀 저렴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구매하면 좋게끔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열었다. 또 열었다. 뭐지? 아! 실루엣이 보이네. 아, 실루엣이 보인다. 아시겠죠, 여러분? 하나만 꺼내봐 주세요, 그냥. <laughs> 이거 전부 다 이거겠지 뭐, 보나마나. 그죠? 전부 다 그거다.
네, 전부 다.
전부 다 그거다. 아하. 정성 들여서 포장한 것은 알겠는데, 아이고, 하나만 열어봐 주십시오. 그래도 뭔지는 좀, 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자, 열었다. 아하, 바로 이겁니다. 풀크리프리움 ip사귀 벌레가 또, 아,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우리? 하여간 또 잔뜩 들어왔습니다. 끝입니까?
네, 이제 끝입니다.
끝입니까? 아이고, 끝이로군요. 자, 지금까지 동영상 보셨으면 아실 것입니다. 동영상 속에 나오는 모든 것들은 만천에 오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하, 일부는 또 만천 정의원 경매방에, 또 스페셜방에, 이벤트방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게 이런 게 좋은 건데, 사실 이거 부전나비 이거. 아, 이걸 좀 펴서 한번 팔아볼까? 어쨌든 부전나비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고고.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와, 대모벌, 우와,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이거 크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